정부의 출산 지원, 청년 지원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전체를 대표하는 하나이자 집단이에요. 우리가 곧 나라고 나라가 곧 우리죠. 정부는 시민들을 기호에 맞게 찍어내는 공장이 아니에요. 반대로 시민을 키우고 성장시키는 멘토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멘토가 뭘까요? 진정한 멘토는 물고기를 주지 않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아가 좌절한 제자에게 물고기를 잡으려는 의지를 이끌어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정부는 왜 계속 돈을 주는 걸까요?
아, 결혼 안 하려 했는데 돈 주니까 결혼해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바라는 건가요? 요즘에는 아이와 결혼을 자신의 인생의 장애물로 생각하죠. 이유를 돌아보면 주로 돈과 시간에 귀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결혼하면 평생 약속한 사랑은 식고 매번 싸우기만 하다가 아이 낳으면 다 포기하고 아이에게 모든 걸 쏟아부어야 한다. 이런 식이죠. 하지만 이러한 가정에는 이면이 있어요. 생물학적인 사랑의 감정을 계속 받아들여야 한다거나 매번 안 싸우고 평화로운 삶을 산다거나 내 시간을 자신의 아이에게도 양보하지 못하는 그러한 내재된 욕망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욕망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사실 더 괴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더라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생물학적 사랑은 점점 옅어질 거고요. 이 세상은 경쟁과 비대칭, 양극화가 극심한데 이러한 세상에서 매번 평화롭기는 힘들어요. 시간을 오로지 나에게만 쓰면 그 시간이 귀중한지를 모르게 되고 시간을 결국에는 낭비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한 삶은 결코 여유롭지도 행복하지도 않을 거예요. 내 창조의 본능을 억누른 그 무늬만 자유 속에서는 결코 낙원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어 유치원을 가지 않아도 강남 아파트에 살지 않아도 아이들은 부모를 원망하지 않아요. 부잣집 아이가 내 자식을 놀리는 게 두려울 순 있겠지만 그건 부모가 이겨내야 하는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미래의 아이들은 부잣집 친구의 놀림을 대비해서 그 이후로 돈을 벌려고 하는 부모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가족을 위해, 나아가 더 큰 사명을 위해 돈을 벌고 미래를 위해 사투하는 그런 멋진 부모님을 더 원할 거예요. 아이가 속세에서 힘들어하더라도 아이가 궁극적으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주고 때론 억울함도 참고 기다려주는 게 부모의 참된 모습이라 생각해요. 돈에 벌벌 떨며 아이를 가질지 말지 밀당하다가 그렇게 낳은 자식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씁쓸할까요? 그러지 말고 나는 앞으로 나아가야겠다. 세상이 날 무시해서 힘들어도 외로워도 난 더 성장하겠다. 내 자식이 부잣집 아이에게 놀림을 받더라도 내 자식은 이걸 이겨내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 믿겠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철학자 니체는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결혼과 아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저 절박한 욕구, 고독, 자기 자신에 대한 불만을 채우기 위해 결혼하는 자들을 니체는 경멸해요. 그렇게 사람들은 돈이나 외모, 능력과 같은 조건만 보고 결혼하고는 그 결혼이 하늘에서 내려준 그런 선물 같은 거라 생각해요. 니체는 진정한 결혼은 창조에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승리에 승리를 거듭하는 자, 자기를 극복한 자, 관능의 지배자, 자신의 덕이 주인인가 라고 니체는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조한 자들이 더 나은 사람 하나를 창조하려는 그 두 사람의 의지, 이것을 니체는 진정한 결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니체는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가진 두 사람이 서로를 만나서 서로의 의지의 외경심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진 만남이 진정한 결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정부는 사람들에게 돈을 퍼주지만 하지 말고 진짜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도록 결혼과 교육에 대한 그 문화적인 가치를 전달하는데 우리 세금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세금을 더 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